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대은 전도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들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예배 자리로 초대하셨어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지금부터 장난감, 만화, 다른 생각은 잠시 멈추고 나를 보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일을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여호와께 맡기라. 아멘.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일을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여호와께 맡기라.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웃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라. 시편 사십이 편 십이 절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웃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라. 시편 사십이 편 십이 절 아멘.
우리 친구들 온몸으로 하나님께 찬양했나요? 그럼 힘차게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소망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여기 빨간색 부분만 읽어볼 건데요. 동작과 함께 우리 읽어볼게요. 준비하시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잘 생각해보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여기 그림에는요, 이렇게 사슴이 한 마리 있어요. 그런데 이 사슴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 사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사슴에게는 지금 재미있는 게임기가 필요해요. 심심해 보이거든요. 다음 이 번, 사슴에게는 예쁜 꽃이 필요해요. 사슴은 예쁜 꽃을 보고 싶은 게 분명해요. 마지막 삼 번, 사슴은요, 지금 너무나 목이 말라해요. 그래서 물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정답이 무엇인지 알겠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슴에게는 과연 어떤 게 필요할까요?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친구들이 번호를 외쳐주세요. 준비됐죠? 하나, 둘, 셋, 삼 번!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해준 대로 사슴에게는 시원한 물이 필요해요. 만약 물이 없다면 사슴은 결국 죽고 말 거예요. 이처럼 힘든 사슴에게 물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힘들 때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거 아나요? 우리가 시월 동안 의지함에 대해서 배우고 있다는 걸요. 누구를 의지해야 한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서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함께 생각해 볼까요? 먼저 의지함은 무엇일까요? 의지함은 생각나는 것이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의지함은 생각나는 것이다. 다윗은 자신을 해치려고 군대들이 쫓아오는 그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 누구를 생각했죠? 맞아요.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해주시는 분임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두려운 상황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이렇게 의지한다는 것은 생각나는 것이에요. 그럼 두 번째로 의지함은 무엇일까요? 의지함은 따라가는 것이다. 우리 같이 따라해 볼까요? 의지함은 따라가는 것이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방법들은 성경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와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은 먼저 찬양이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나와 함께 해주셨고 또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최고예요 라고 엄지를 촉 올렸어요. 우리 다 같이 엄지를 촉 올리면서 하나님 최고예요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최고예요. 잘했어요. 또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고 했죠? 맞아요. 바로 기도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했어요. 다윗은요, 블레셋 왕에게 죽을 뻔했지만 기도를 통해서 그 위험한 순간을 피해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호루라기를 부르면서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면 된다고 했어요. 또 어떤 방법이 있었죠? 맞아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맡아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길을 맡겨드린다고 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배운 것을 되돌아보니까 의지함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말씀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의 상황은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어요. 심지어 주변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고 비웃기까지 했어요. 이 상황이 오늘과 비슷하지 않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 자유롭게 예배하지 못하고 있어요. 심지어 주변에서 하나님을 비웃기까지 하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해주고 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친구들, 소망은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즐거워하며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즉 오늘 성경 말씀은요, 예배를 하지 못하고 심지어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고 비웃는 그 상황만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코로나로 인해 예배가 자유롭지 못한 우리의 상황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하며 노래하세요 라고요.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부족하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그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상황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 멀어졌을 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가는 다리가 무너졌을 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왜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생겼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세요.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귀를 쫑긋하고 집중하고 있는지 지켜보고 계세요. 지금 화면 앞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모두 다 집중해서 예배하고 있죠? 좋아요. 다음으로 같이 따라해 볼게요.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죠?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찬양은요, 우리가 기쁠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슬플 때, 힘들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왜냐하면요, 찬양은 기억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찬양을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 기억할 수 있거든요. 다윗이 그랬잖아요. 다윗은요, 자신이 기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어요. 사울 왕이 자신을 해치려고 쫓아올 때도, 바벨론의 왕이 자신을 해치려 할 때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맞아요. 찬양은요, 우리가 힘들 때나 슬플 때 맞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하고 느낄 수 있게 해요. 그래서 이전에도 함께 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찬양은요, 예배 시간에만 하는 게 또 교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집에서나 어린이집 또는 공원 같은 밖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언제나 어디서나 힘들 때나 슬플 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가 처음 봤던 이 힘들어하는 사슴에게 물이 필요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요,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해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세요. 그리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고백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목마른 사슴이 물을 필요했던 것처럼 나는요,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또한 힘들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집중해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멋있고 자랑스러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한 주 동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언제나 어디서나 찬양하는 삶을 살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